안녕하세요. 부독서입니다. 여러분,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한 주 잘 시작하셨나요? 오늘은 여러분들께 멋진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부자의 언어 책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정원사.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정원사는 시간을 들여 삶을 이룩한 사람이며 조건에 구애받지 않는 태도를 익힌 사람이다. 스스로 얻는 것 외에 어느 것도 허용하지 않으며 결과에 상관없이 노력에 대한 자부심을 아는 사람이며 적은 것에 만족하기보다 나라고 안 될 게 뭐야 라고 조용히 묻는 사람이다. 그는 비현실적인 선지자이며 때론 조롱받을 각오를 한 사람이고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다. 그리고 영혼의 이끌림을 따랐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해하면서 후회할 일을 저지르지 않도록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다. 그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. 매일 나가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. 행복보다는 만족감을 추구하는 사람이다. 차이를 만들어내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려는 사람이다. 그러나 자신의 행동들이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을 때도 노력을 다하지 않아서 실패한 게 아님을 아는 사람이다. 마침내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러 목적을 지니고 열정과 양심에 따라 살았노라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. 정말 열심히 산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죽음이 두려우신가요? 저도 정말 열심히 살고 있어서 후회 없이 그런 한 유명하신 분이, 성공하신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매 순간 목숨 걸고 살았다고. 정말 대단했었습니다. 정말 그런 하루를 돌아봤을 때 부끄럽지 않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, 저 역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